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숨죽. 윈스턴을 또 들어야 되구만.
얼마나 이제 버텨주느냐에 따라서 변수가 걸렸다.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공격에 망가져버린 이곳을 보면 내 고향이 생각나.
죽어 그러겠어.
전상계 디바님 되게 자주 만난다. 경쟁전만 해요?
좋댔어. 정신 차려.
필요한 인원이 모였군.
똑같다.
발냄새 너무 심하네.
2층은 볼 수가 없어 지금.
아이고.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위도우.
뭐야. 해졌다.
안돼, 왼쪽으로 말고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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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 준비할게. 오, 나 뚝배기 맞았어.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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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인게 피 잡아. 나이스.
뒷문으로 와봐. 뒷문으로 뒷문으로.
메르시. 또 정면 프리드.
야타필 야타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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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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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메르시까지 짤.
좀 디바 봐줄 수 있어? 거점 디바? 디바 여기.
디바 본다 디바 본다.
봐줄게요.
오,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부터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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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자, 아니 깔아 진짜.
아,
짤 나이스.
확보하고 있습니다.
하나 컷.
깨백.
위도우 빼고 맥크리.
어떻게 저 외국인, 저 젠야타 외국인이니까 젠야타만 노려봐. 케어 안 될 거예요 어차피. 위치도 이상하게 잡고.
아,
메르시 데려올게요.
나는
아우, 메르시 형 고생 많아요. 솜죽님.
그래 좋아.
숨죽이구나. 솜죽이 아니라.
두번 썼어 어제.
가볼게요.
아직 이속 조금만 틀어주세요.
돌았어.
계속 끌어줘.
맥클 상관 빠짐.
야타한테 들어갈게. 야타한테. 오, 녹았다 녹았다. 쏘리 쏘리.
이제
아, 미안. 내가 필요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메시필 메시필 메시필. 컷 발키리 컷.
나이스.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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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디바부터 컷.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아, 윈스턴이 밀었어.
하나 컷, 송 하나 컷.
한 칸만 먹자. 한 칸이라 먹어보자.
윈스턴 봐봐,
나이스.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윈스턴.
뽀꼬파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모이라 모이라 필.
아, 트레부터 봐야 될 것 같은데.
야타.
트레필 트레도 필 트레도 필 트레도 필.
예, 야타. 디바 디바 봐봐, 디바. 야, 빠짐. 셋.
트레 필이에요.
셋.
트레 역행 빠졌다. 역행 빠졌어. 트레 빨리 잡아.
땅.
이거
이게
봐봐.
아, 나 방벽이 너무 없다. 아.
톨.
나 힐 밴.
털 야타.
아.
아, 겐지 필.
봐줘, 디바. 디바 봐줘.
됐어, 궁 있다, 나. 한번 찍을게.
어.
가자, 가자, 가자.
야타 야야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나 불붙었어.
아, 나 죽었다.
호컷, 호컷, 호컷.
모이라 필.
딜러 없고, 메르시 없고.
메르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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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컷. 나이스.
<coughs>
2대 0. 공수 변경.
4분 후에 볶음밥 먹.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음,
난 준비해,
완막 가보자. 완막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솜브라 써볼까?
솜브라 괜찮습니다.
아,
솜브라 괜찮은 것 같아. 근데 투일은 해야 돼요.
오케이.
이거 그냥 한 번에 우리 물로 들어가야 돼.
상대 탱커 라인이 둘 다 프로인데 딜러 때릴 거야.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모두 실전에서 어떨지 궁금하군요.
이거 좀만 먹으면 되거든. 이거.
네. 프리, 프리, 프리.
흠이.
네, 저 사람 그 우리 그거 있나?
적의 공격까지 30초.
마지막.
1분가 1분가.
그거 숨죽님 그거 아니에요? 유튜버 아닌가? 유튜버? 맞나?
마무리하자.
그거 그 뭐였지? 숨어 죽을 게 모여 아닌데 숨어 죽을 게란다.
4, 3,
숨어 살릴 게 모여 죽은가? 몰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앞에서 무리하지 마세요. 여기서 진입각도 볼 겁니다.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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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메르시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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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백방에 힐백방에. 루슈 루슈 필 루슈 필.
윈스터 필 윈스터 필 윈스터 필 윈스터 필 윈스터 필.
우리 힐러 없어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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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우리 양쪽 다 힐러 없어. 양쪽 다 힐러 없어. 디바 개피.
힐 밴 먹어도 돼. 어, 겐지 겐지 겐지. 거점 겐지 봐봐. 테이킹.
안 돼.
겐지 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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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솜브라 나이스.
트레 트레 트레.
이렇게
트래킹 트래킹.
와.
아, 돼요, 돼, 돼, 돼. 바이킹. 나 죽었다.
와, 이러면.
모이라 필 모이라 필 모이라 필. 아 나이스.
계속, 계속.
안돼 안돼. 비비면 비볐어요.
아.
빨리 위치 변환기
<coughs>
내가 그냥 프로필 트레 할게.
거점을 잃었습니다.
바로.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모이라 필 모이라 필.
그렇지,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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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모이라 짤 모이라 짤 모이라 짤.
우리 힐러 없어. 아, 두 칸 주고 비벼봐요. 두 칸 주고. 자, 나갔다 뭉쳐서.
비벼 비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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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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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실험이 더 필요하겠.
아, 나한테 이러지 마. 내일 백!
루시우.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봐봐, 디바.
안 돼.
디바, 밀지 마. 하나, 하나 컷.
아 그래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비비, 아, 잘랐다. 캐트, 캐트, 필.
루시가 없다.
아하.
애교전
아, 내 김치볶음밥. 볶음밥.
이거 더 빡세게 좀 가야겠네.
점수 2대 2.
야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예.
하는 게 더 날라나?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음.
앞사람 밀자.
어?
예수님 말 한마디만.
네네네네.
형아, 나 제일 잡을 거야.
와, 빠르게 밀고 빠르게 교대하네.
핑 하나 필요한데.
<laughs>
공격 시작까지
네.
이런 게 바로 팀워크죠.
아, 핑 두 개가 낫지, 지금. 하나는
제가 보살펴드리죠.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루시오 보러 갑니다.
디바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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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필.
디바필.
형 힐러들 이렇게 힐패방에 보자. 모이라 봐봐.
사람 있어.
모이라 필.
윈스턴 치유 좀요. 겐지 질풍 빠졌어.
이게 컷.
나이스. 루시오 나이스.
컷. 트레 트레 트레.
오우, 아우, 아우, 아, 아파라.
트레 컷.
나이스요. 금방금방 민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아이고야.
바로 가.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조금만 루시오한테
지금 뭐야, 3일이네, 지금.
치유 좀 해줘.
디바 봐봐 디바.
아, 부착, 부착, 부착.
아,
야, 빼자 빼자 빼자.
됐어.
하나 좀 따주세요.
이번에 궁 아꼈으니까 그래도.
거의 준비됐어요.
나이스.
선수 빼고 다른 거 뺀 거 없다. 상대 디바 궁 있다 디바.
아, 기적이랄까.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디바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우리 없어, 힐 없어, 힐 없어. 디바 터지면 안 돼요.
어.
시간 딱 맞췄어.
디바 치유해주고 들어가자. 우리 여기서 그냥. 나 궁 있으니까 무리 좀 할게요. 이속 좀 틀어줘.
이게 바로
저 뺄게요.
바로 모이라. 루시우, 바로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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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그래. 그래. 진짜 안 보여.
다필, 다필, 다필.
디바 봐줘, 거점. 아, 잠깐만.
아,
윈스 방법 좀 해봐. 방법 윈스 봐.
트레짤, 트레짤, 트레짤. 모이라 필, 모이라 필. 나이스.
어, 잘해, 님들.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루시우, 루시우.
별수 없다.
모이라 필, 모이라 필, 모이라 필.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포커스 너무 안 맞아 지금.
야, 내가 지금 왔어. 잠깐만. 겐지 필, 겐지 필. 어?
애교전 소리.
안 돼.
아, 망했다.
죄송합니다.
아,
아.
나 사운드를 못 들었다.
아이.
아니야, 이거 정리하고 있었는데 우리 한 명 잘려서 딜이 부족했어.
응.
겐지 잘리면 안 돼. 루시우한테 모르겠어. 루시우한테.
어, 니 혼자야, 거기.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지금.
어, 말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포커싱을.
아, 나 궁 들어왔었거든요 원래.
애교전 돌입.
아,
안 돼.
윈스턴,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아니, 안 돼. 아, 왜 지금 싸우면 안 돼. 지금 싸우면 안 돼. 빼야 돼. 우리 개솔리 스모코임 빼야 돼, 빼야 돼.
루시우 모이라니까 물게 없어.
무기 시스템 최적.
물게 어려워. 근데
어, 상대 겐지 궁 있으니까 웬만한 이거
이걸 루시우부터 물면 안 될 것 같은데.
그걸 썼어요 우리. 아, 불피 썼어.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
앞라인부터 녹여야 될 것 같아요.
앞라인 녹이기에는 왜냐면.
조화가 없어서 딸려,
아니, 아니, 님 혼자 가면 안 되죠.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궁 있어요.
뭐 물 건지 말해줘요. 뭐 물 건지.
잠시만요. 루시오 필.
디바, 디바. 죽을 거야. 디바, 디바.
디바 메카.
아, 어.
모이라.
아, 나 녹는다 그냥.
안 좋았네. 해파티인데? 필.
해파티가 아니라 저기 지금 우리 딜량이나 힐량이나 우리 다 딸려요 우리가.
어. 탈을
부조화가 없어서 딜이 딸려.
남은 시간 30초.
잡아주고. 어.
남은 시간
오른쪽 뒤에 트레. 아, 왼쪽 뒤에. 이렇게 빠지.
아, 진짜 쟤네 필인데.
아,
메르시님 죄송한데 진짜 카운터 칠 생각 없어요 픽을?
김치볶음 먹고
종료.
카운터라도 좀 쳐주면 안 되나 힐러들이?
점수 3대 2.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김치볶음밥 먹어야겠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 되겠다. 진짜.
상상력이야말로 인간의 어머니입니다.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네.
전사의 가장 큰 무기는
아, 나 호그 들게요 그냥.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 진짜 카운터라도 좀 치든지. 돌격 대 돌격이면 메르시 케어 뻔히 못해주는 거 알면서 끝까지 메르시 하네. 아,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어, 똑같아.
루시오 끌. 루시오 필.
저 겐지, 뒤에 겐지.
루시 부조한데?
아, 야탄이
루시오 필.
필.
그냥 포지션 2층으로 갔다.
짤.
윈스턴. 윈스턴 필 없어.
까비.
거점을 곧 적이 차지할 거야.
될라나? 쟤네 포지션 잘하는.
막아봐요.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반피. 지하 부조화.
안돼.
아, 아,
와, 진짜 원챔. 아.
아, 저 원챔들 너무하네 진짜.
먹으러 간다.
최고의 플레이.